안녕하세요. 차 어디 차? 차. 안녕하세요. 네. 타, 타세요. 네네.
어, 기다려.
안녕하세요. 뚱랑이입니다. 오늘은 칠월 삼십일 화요일 열 시 십팔 분입니다. 저는 지금 여기 홍대 쪽에 와 있어요. 어, 동네에서 한 콜 끝내고 지금 신촌에 와 있습니다. 어제보다는 좀 약간 덜 더운 것 같아요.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그래도 덥긴 하지만 네, 어제보다는 좀 낫다는. 콜 빨리 잡고 다시 나타날게요. 이따 봐요. 자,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여기 홍대 서교동에서 중랑구 묵동 갑니다. 묵동. 묵동 착지 그렇게 막 좋은 건 아닌데 지금 삼십 분을 죽어가지고 빨리빨리 연계해서 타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묵동 가서 다시 영상 킬게요. 두 번째 콜 마무리했고요. 여기는 중랑구 묵동입니다. 묵동. 보니까 태릉입구랑 좀 가깝네요. 어, 어, 지금 <laughs> 이 근처 아, 아파트에서 영등포 여의도 가는 네, 콜 잡았네요. 자배로 떠가지고. 네, 이거 일단 수행해 보겠습니다. 여의도에서 다시 영상 킬게요. 손님이 차를 갖고 나오신다고 하시네요. 제가 가서 해도 되는 건데 <laughs> 일단 주차장 입구에서 지금 손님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육십 미터 앞 열 시 방향
동부간선도로 타고, 그 다음에 강변북로 타고, 그 다음에
전방에 주차 단속 구간입니다.
일단, 일단, 일단 티맵이
원효대교.
잠시 후 여덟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가르쳐주는 대로 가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예. 아이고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티맵이 맞긴 맞는데 거의 그렇게 가르쳐 줄 거예요.
이어서 육십 미터 앞 열 시.
티맵 가라는 대로 말고 가, 그쪽으로 가라고 할 건데 네.
네네.
뒤에 차 오네. 네, 조심히 운전하시고요.
같은 강변으로 가주세요.
어, 어, 일단은 피해서 갈게요.
아니, 강변으로 가달라고요. 예?
잠시만요, 사장님, 사모님.
아니, 가달라고요, 강변으로. 이쪽이 아니고 왼쪽인데요?
차 때문에 그랬어요.
저기서 좌회전해서 가시면 돼요.
가달라는 대로 가주면 안 돼요? 예?
당연히 가달라는 대로 가주셔.
예, 그러니까 왜 그렇게 예.
네, 사모님, 제가 여기 기...
그러니까 원래는 거기 방향이 그게 맞아요. 자꾸 가끔 올림픽대로로 가는데 그게 더 멀거든요.
네. 어, 일단 사모님, 제가 여기 길을 잘 몰라가지고요.
예.
일단 가, 만약에 잘못되면 말씀 주세요.
예.
예, 예, 제가 일단 티맵으로 일단 좌회전해서 가도록 할게요.
아니, 가끔 말, 말을 해도 딴 데로 자꾸 가시니까.
네. 음, 어.
그래서 지금 얘기를 했는데 그러시니까 내가 지금
아니, 저는 길을 예, 이쪽,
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약간 그것도 스트레스거든.
어, 이쪽이 저는 초행길이라서 잘 모릅니다.
이어서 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아마 글로 가봐.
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잠시 후.
네. 어, 네네네네. 좌회전이요. 네. 어, 네.
운전 천천히 잘하시네요.
네.
<laughs> 수고하셨어요. 저 이쪽으로 갈 거래요.
네네. 네네네.
가시세요.
안녕하세요. 건강하세요. 네, 뚱랑이입니다. 어, 세 번째 콜 완료했고요. 여기는 여의도입니다. 여의도. 어, 세 번째 콜 그 타자마자 사모님이 <laughs> 타자마자 너무 뭐라 하셔가지고 <laughs> 갑자기 저 너무 당황했잖아요. <laughs> 아, 그래도 마지막에는 이제 뭐 운전 잘하신다고 조심스럽게 잘하신다고 고맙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줘서 그냥 뭐 잘 끝나긴 했는데, 어, 초반에는 그냥 기사 바꿔드릴까요? 하고 저 진짜 운행 안 하고 싶었어요. 한번 잡아볼게요. 이따 봬요.
안녕하세요.
어, 네.
네.
아시는데 혹시 주유 좀 해야 될것 같아요.
어, 수유, 수유. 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 주유소가 있을까요? 전, 전 잘 몰라서. 음, 다. 네. 네, 뚱랑입니다. 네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. 여기는 인천 삼산동이네요. 삼산동. 아, 인천은 진짜 잘 안 오는 곳인데, 아, 그래도 한번 뭐 와보는 것도 경험이니까. 인천 안 온 지 오래됐네요. 아, 자배 뭐 하나 떴는데 똥콜이고, 여의도에서도 한 삼, 사십 분 죽은 것 같아요. 뭐 콜이 없었던 건 아닌데, 근데 많이 뺏겼어요. 뺏겼어. 지금 한 시 오십 분이거든요, 새벽. 고요하네요, 고요해. <laughs> 아, 뚱랑입니다. 다섯 번째 콜 잡았고요. 손님과의 거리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걸리고요. 삼산동에서 아, 탈출은 하긴 하네요. 서대문구 연희동으로 갑니다. 연희동. 가격이 조금 빠지긴 하지만 그러면 연희동 가서 영상 다시 켤게요. 이따 봬요. 다섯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. 네, 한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살짝 가격이 아쉽긴 하지만 인천 탈출에, 그리고 새벽 두 시가 넘은 시간에, 그리고 또 저희 집 방향, 저희 집이 연신내니까 연희동 얼마나 좋아요. <laughs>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네. <laughs> 여섯 번째 콜이 있을란가 모르겠지만 일단 쪼아보고 없으면 집 방향 쪽으로 가는 걸로. 네, 뚱랑이입니다. 어, 결국엔 <laughs> 집 쪽으로 왔네요. 네, 연희동 도착하니까 콜도 없고 편안히 에어컨 바람 쐬면서 잘 왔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빛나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내일을 응원합니다. 아자아자 화이팅!